그, 딱 그, 이 정도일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티어 효과만 봤을 때 기사단 보기가 이제 망치를 두 번 내리찍는 효과, 그리고 망치가 더 빨리 돌릴 수 있어가지고 어차피 기사단 보기는 망치를 많이 치면 칠수록 생존도 좋고 딜링도 좋아요. 그 다음으로 기대할 만한 게 이제 질서의 무기를 썼을 때 그 질풍격을 연사, 난사할 수 있는 음양파 수도사, 그리고 그냥 무난한 엘른 두루랑 전사가 아마 비슷할 것 같고, 악사는 제가 모릅니다. 저는 항상 얘기하지만 제가 악사는 지식이 없기 때문에 할 말은 없어요. 그 다음에는 이제 뭐 <laughs> 악사보다 머리도 못해, 흉물도 없어, 이 분짜리 사슬행장 가지고 있어, 대마지도 너프됐어, 딜링도 낮고 생존도 별로고 이제 가진 거는 없네. 죽손 하나 남았네요 이제. 죽손도 근데 그냥 냉죽이나 부죽하면 되잖아. <laughs> 그냥 다음 시즌 혈죽하지 마세요. 혈죽 왜 해? 만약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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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이 상태로 그대로 나온다면은 일단 혈죽은 안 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 현재 상황 티어만 봤을 때는 혈죽을 쓸 이유가 없어. 확실한 건 기사단은 기대가 되네요. 기사단 기사. 이 아유 씨 진짜 <laughs> 혈죽 진짜. 아유 아유 혈죽. 기사단이나 해야지. 그냥 망, 망치나 때려, 망치나 찍어야지. 아유 아유 티어도 쓰레기 진짜. 아유 혈죽 왜함. 혈 돈 돈 주고 혈죽 왜함. 정말 미치겠다. 아유 씨, 오랜만에 패치 노트 봐가지고 이런 것밖에 보이는 게 없냐.